안녕하세요. 지윤타샤티비입니다. 비가 이제 여기는 그쳤어요. 이제 그치고 날이 개이고 있는데요. 아, 제가 오늘은 우리 여기 빨강색 왕, 왕꽃볼 <laughs> 빨강색 이 아이가 다 폈습니다. 여기 제 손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면 이렇게 이렇게 많이 커요. 제 손의 반? 반 정도? 이렇게 이렇게 많이 큽니다. 여기도 지금 한 송이가, 마지막 송이가 하나 저기 남았는데 엄청 큽니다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꽃 얘기가 아니고, 자, 오늘은 제가 여기 창, 창 아이들이 지금 또 봄을 맞이해서 또 왕창왕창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왕창왕창 성장을 해서 또 막 자리가 이렇게 비좁게 됐어요. 비좁게 돼버렸는데, 제가 아주 큰 마음을 먹고 이 아이들을 다 밭떼기로 처분을 하려고 생각합니다. 여기 자리를 다 비우고 싶어서 어, 밭떼기로 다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쪽에 자구들, 자구들 지금 이렇게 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아주 쌩쌩하게 이제 지금 잘 살아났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도 겨울에 아이들이 뿌리를 제대로 못 내려서 아직까지 이렇게 자리를 못 잡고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자리 잘 잡고 있는 아이들까지 모두 저쪽에 아이들이랑, 자, 모두 이쪽에 있는 아이들이랑 모두 다 처분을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거를, 아, 농, 다육이 농장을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 그런 분들이 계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한 번에 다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격은 저랑 같이, 음, 상의를 하시면 되고요. 최대한 원하시는 가격에 맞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문자로, 음, 제가 지금 올려드리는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문의를 주시고 그리고 오셔서 방금 꽃대 정리 싹 했어요. <laughs> 꽃대 때문에 음, 아이들이 제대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요렇게 여기는 뭐 머스탱, 블랙탑, 카이맨 일구삼공, 블랙킹 뭐 이런 아이들이 있고요. 브라운 에보니, 그리고 저쪽 뒤에는 엘콘 철화. 제가 엘콘 철화 금이었나? 여기 마리아 펄금 뭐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레드 다이아몬드 펄, 여기는 엘콘 철화인데 엄청 엄청 커요. 여기가 제가 생어를 떼어냈는데도 요 가운데가 다시 메꿔주고 있습니다. 요게 한 뼘, 두 뼘 반 정도? 음, 엄청나요. 그리고 뭐 에케문스톤, 파이어필라, 원종, 제가 누-, 뭐였더라? 음, 자관. 그, 그리고 여기 솜니엄, 솜니엄 요런 변종도 있어요. 얘가 토리만 랜시인데 요렇게 변종이 왔답니다. 요렇게 변종이 오고, 어, 뭐, 요 아이도 얘가 뭐였지? 어, 변종이었어요. 변종이었는데 요렇게 아주 자구가 다글다글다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 교배종, 뭐 골드 마리아, 홍상생술, 빅터레이, 골드 마리아, 곰마리아, 뭐 로시, 로시. 아니야, 제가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리고 저쪽에 블랙 드래곤, 아니 블루 드래곤, 드래곤볼? 아니 <laughs> 뭐지?
그리고 요런, 음, 립스틱, 에보니 이태리 립스틱. 그런데 지금 제 꽃대를 잘라준 이유가 이렇게 진딧물 때문에 아, 요렇게 얼굴이 지저분해졌어요. 근데 이거는 닦으면 닦인답니다. 근데 제가 요거를 손을 댈 시간이 없어서 지금 그냥 마냥 이렇게 놔두고 있는데요. 이제 가무를 때 물 몇 번 뿌려주면 씻어지겠지 하고 지금 손을 안 대고, 안 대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런 아이들, 음. 이렇게, 어, 창을 뭐 몇 개씩 몇 개씩 이렇게 판매하는 건 너무 번거롭고요. 그냥, 그리고 이쪽엔 제주, 제주 용월 있습니다. 요게 전부 다 제주 용월인데요. 음, 요것도 원하시면 요렇게 해서 다육이, 어, 창, 다육이 창들 일괄 구매하실 분 계시면 전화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육이 화분, 야생화 화분, 어, 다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화분이에요. 수제 화분 백 퍼센트. 그 수제 화분도, 어, 전화로 문의 주세요. 그리고 제, 저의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제 채널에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수제 화분, 지윤분 있습니다. 거기로 들어가시면 요 화분들 영상에 올렸던, 판매 영상 올렸던 게 나와요. 그럼 들어가시면, 어, 번호들이 다 있고 가격이 다 있습니다. 요것도 전화로 문의 주시면 지금 요렇게 보시면서, 음, 캡처해서 저한테 저, 문의를 주시면, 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가마에, 어, 기물을 몇 점 가지고 또 가마에 불 떼러 갑니다. 곧 신상이 또 나올 거예요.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